토익 점수를 뭐라고 적어낼게요, 여러분?
공란.
Seven, six, five.
그래갖고 제가 그, 그 다음에 원서는 내야 될 거 아니에요. 백 군데, 입사원서 백 군데. 토익 점수를 뭐라고 적어낼게요, 여러분?
뭐라고 적었냐?
당연히 안 적었. 야, 거기다가 구구절절이
공란.
제가 문제는 쉬웠는데 한 사십 퍼센트 풀다 보니까 얘네들이 십 분밖에 안 남았다 그래서 그 다음에 다시 시험 보러 귀찮아서.
당당하게 토익란을 공란으로 적었지. 내가 왜 토익을 공란으로 적었는가에 대해서 오 분 정도 얘기할 수 있는 이걸 썰을 풀면은 내가 대답할 때쯤에 너무 기니까 그래 그만해도 충분하네 이렇게 되는 거지.
아, 제가 근데 면접관님 제가 무슨 얘기를 하다 여기까지 왔죠?
면접관님 잠깐만요, 할 말 더 있는데. <laughs> 아니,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그게 아니라 사실은 말이야. 왜 이렇게 얘기하면 충분하네, 자네는 훌륭한 인재시리고 넘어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면접관에 항상 면접관이 저한테만 질문했어요. 왜냐, 대답을 잘하니까. 얘가 모르는 건지 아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대답은 잘하거든요. 뭐만 얘기하면은 뭐 대답은 잘하잖아요. 뭐만 얘기하면 뭐 아는 것처럼 얘기해. 물론 이렇게 해도 백 군데는 일단은 원서가 떨어졌어. 왜냐, 토익이 비었잖아. 토익이 비었어요. 토익이 비면은 대부분 보면은 토익 점수 몇 점 이상 필수 써있잖아. 그렇다고 내가 거기다 가짜 토익 점수 적을 순 없잖아. 면접 가서는 잘 됐냐? 물론 면접 가서 안 됐지.
아하.
라고 생각을 해서 인터넷 쇼핑몰 같은 소리를 많이 했지.